하루하루가 즐거운 믿음의 짱짱맨 성훈이. 수련회를 앞두고 성훈이는 더 많은 친구들과 이 기쁨을 함께하고 싶습니다. 앗! 저기 성훈이의 친구 은중이가 오네요. 참 잘생긴 친구죠?
은중아, 우리 같이 이번 여름 수련회 가지 않을래?
아니, 미안. 내가 좀 바빠서, 하하.
왜? 무슨 일 있어?
우리 기타 동아리 엠티가 있어. <laughs> 보다시피 내가 기타 선수잖아. 국가대표. <laughs>
아니, 그래도 수련회인데.
아, 나 간다. 빠이. 아하하하. 아하하하. 성훈이의 마음이 조금 어려워집니다. 하지만 성훈이는 좌절하지 않습니다. 이제 다음 친구를 만나러 가네요.
어? 지영아, 뭐해? 우리 수련회 가자.
야, 너 지금 나한테 뭐라고 했냐?
응? 아니,
야, 이리 와봐. 너에게 줄 선물이 있어.
선물? 뭔데?
<clears throat> 이거나 먹어라. <laughs> 그리고 어서 내 앞에서 사라져. 얼른 가.
지, 지, 지영아.
썩 빨리.
두 명의 친구들에게 거절당하고 마음이 조금 더 어려워진 성훈이. 그렇지만 성훈이는 포기하지 않습니다.
형, 우리 수련회 가자. 가서 기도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받고 오자.
야, 됐어. 빨리 나가. 아유, 나 시간 없어.
아니야, 형. 그래도 같이 가서 은혜 받으면 좋잖아. 기쁨이 넘칠 거야.
야, 무슨 수련회는 수련회야. 거기 갈 돈이 어디 있어? 그리고 그럴 시간 있으면 가서 공부나 좀 더 하라고. 가서 책이나 읽어. 너 공부했어? 으이그, 으이그, 으이그.
다들 왜 그럴까? 왜 수련회에 안 가는 걸까? 아, 마음이 어려워졌어. 슬프다.
친구들에게 연이어 거절당한 성훈이. 성훈이는 마음이 많이 어려워 보입니다. 그때 누군가가 성훈이의 등을 두드리네요.
어? 회장님.
성훈아, 그들을 위해 기도하였니? 그들을 위해 기도해봐. 분명 응답해 주실 거야.
회, 회, 회장님. <laughs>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기도하는 성훈이. 그때 누군가 성훈이의 등을 두드리네요.
어? 저 누구? 어? 은중아!
성훈아, 수련회 갈게 나. 나 엠티 안 갈라고. 나 이제 하나님만 믿을게. 나 이제 더 이상 기타는 믿지 않을 거야. <laughs>
은중아! 정말 고마워. 역시 은중이가. 지영아! 형!
성훈아, 미안했어.
그땐 많이 숨막혔지? 나도 수련회 가서 은혜 받고 싶어. 나도 수련회 갈게.
<clears throat> 절대 네 부탁 때문에 가는 건 아니라고. 다만 나도 기도가 하고 싶었을 뿐이야. <laughs>
주영아, 형.
역시 저 청년들도 하나님께로 돌아오기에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청년 여러분, 지금 망설이고 계신가요? 접수하세요. 접수하시고 수련회 기간 동안 주님 안에서 하나 되어 모두 은혜 받고 돌아오는 우리 은혜와진리교회 청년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할렐루야.